독서학교 문예반 30일 연속 글쓰기 제11차 저의 제안은 고정된 위치에서 묘사하기입니다. 뭐 공간이겠죠. 공간은 언제나 어디서나 할 수 있죠. 공항, 뭐 도서관, 거리, 동네, 마트, 모텔, 호텔, 법정, 산, 바다, 서랍, 사무실, 시장, 백화점, 지하철, 버스 안, 승용차 안, 학교, 또 학교 안에 운동장, 교실, 교무실, 화장실, 회사, 건물, 사무실, 사장실, 회의실, 경비실, 휴게실, 그죠? 자, 묘사 연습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쉽게 이렇게 잊어버리기 쉬운, 간과하기 쉬운 것인데, 관찰하는 위치부터 고정해야 돼요. 음, 관찰하는 위치. 이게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잘 놓치는 부분이에요. 중구난방으로 뛰어가기 쉬워요, 묘사하다 보면. 자, 이유가 있어요. 그렇다고 그냥 실수를 하는 이유가. 에, 글로써 공간을 묘사할 때도 그림처럼, 그러니까 붓으로 묘사할 때와 마찬가지로 윤곽, 배경, 구성 요소 간의 연관성, 음, 밝고 어두움, 명암, 그렇죠? 그다음에 전체적인 형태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잘 나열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묘사는요, 흐릿하고 막연했던 이미지를 점점 선명한 것으로 바꾸는 거예요. 작가의 의도대로 독자가 읽어갈 수 있게끔. 비유를 하자면 마치 멀리서 다가오는 물체를 가까워질수록 그것이 가까워질수록 차츰차츰 알아보게 되는 거랑 비슷하고요. 또 무대에서 소품 배치나 장식을 완성해내는 과정. 무대 배치할 때 그렇잖아요. 이렇게 터부터 닦고 기둥 벽 세우고 커다란 뭐 침대나 벤치나 뭐 그런 거 큰 물건부터 놓고 끝에 가서야 작은 소품 놓고 장식하잖아요. 이 순서를 무시하면은 혼나죠. <laughs> 그 감독한테. 돈 만드니까 저리 가! 이 소리나 듣기 쉽잖아요. 목적, 묘사의 목적은요. 흔히들 묘사 그러면은 이제 보이듯이 묘사해라 이런 표현을 쉽게 쓰기 쉬운데, 어, 보다는 거는 이제 감각의 대표로 그냥 하는 얘기고, 그러니까 오감을 다, 예, 마치 그 장면 속에 함께 있는 느낌이 들도록 하는 것. 아, 이게 묘사의 목적입니다.
내가 어떤 장면을 묘사해, 작가가 막. 그러면 그 내 글을 읽는 사람이 내가 지금 상상하는 그 공간 속에 작가인 나와 함께 있게 하겠다, 이런 목적인 거죠. 자, 이제 조금 더 이제 방법론적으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단 관찰자로서 위치를 선정해라, 고정시켜라. 그리고 Glance, Look, Observe의 단계를 밟습니다. 영어로 표현해서 죄송한데, 오히려 이게 더 기억하기 쉽다고 판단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Glance는 힐끗 보는 거예요. 힐끗 봐도 보이는 부분부터 잡아주어라, 이 얘기입니다. 힐끗 봐도 보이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윤곽, 크기, 규모, 아니면 도드라진 특징. 그죠? 도드라진 특징, 공간에 그런 것이 있을 경우 그런 거를 빼먹고 초반에 빼먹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look. Look은 보는 건데요. 보려는 의지를 품고서 보는 게 look이에요. 이게 그냥 보이기 때문에 보는 건 see라 그래요. 그래서 look, 이제 조금 정신 차리고 봐야 보이는 거, 구체적으로 형태를 갖춰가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마무리 단계, Observe. 내가 관찰력을 발휘해서 섬세하게 다른 사람들은 미처 못 봤을 거야. 이거 발견 혹은 발견에 가까운 무엇, 이런 것들을 묘사에 반영하면 이때 비로소 문학적인 묘사를 했다라는 평을 받게 되는 겁니다. 초급자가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은, 자, 이게 30일 연속 글쓰기의 취지가 그런 거니까 글쓰기 습관이 아직 잡히기 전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예. 물론 이제 작가분들도 슬럼프 예방을 위해서 아니면 기초적인 몸풀기를 위해서 이것을 쓰시면 좋긴 좋습니다. 자, 공간을 찍은 사진을 글로 바꿔보세요. 그림이나 사진을. 쉬운 방법이죠. 너무 흔하잖아요. 요새 얼마나 구하기 쉬워요. 두 번째, 내가 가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을 묘사해 보는 거예요. 내가 직접 가서 해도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해도 재밌어요. 그걸 가지 않아서 보지 않은 채로 묘사를 먼저 해봐. 그 다음에 그걸 묘사한 글을 들고서요, 가져가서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의외로, 어? 그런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생겼네? 달랐네? 라는 부분들을 이렇게 비교해서 확인하는 재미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동일한 공간을 묘사하는데, 같은 장소를 묘사하는데, 두 번째 할 때는 보는 각도를 바꿔보는 거예요. 정면으로 보는 것만 해도 수평으로 바라보는 거, 약간 올려다보는 그런 거 쳐다본다 그러죠. 그 다음에 더 많이 올려다보는 거, 아니면 내려다보는 거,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서 안쪽을 들여다보는 거, 비스듬하게 비껴보는 거, 아니면 뒤집어서 보는 거, 이렇게 각도를 바꾸면 또 동일한 공간을 다른 느낌의 묘사를 할 수 있죠. 다른 느낌이 나는 묘사를 할 수 있겠죠.